분위기는 너무 좋은데? 오늘? 너울 약간 있으니까 던지면서 가. 지금 저기 여기 어 앞에 맛 여기 맞다는데 저기 우선 물 반짝반짝 바위 빛나는 데 있지? 지금 파도 치는데 저쪽 갈 거야. 분위기는 괜찮네. 야, 농어 있다. 지금 여기 농어였어. 이거 농어야. 농어 여기 이쪽으로 던져. 이쪽 이쪽 지금 농어 피딩했어. 지금 농어 피딩했어. 농어 피딩했어. 내가 봤어. 오, 인 홈런. 그 옆에 짤름거리는데도 노령이? 우리가 일단은 왔다. 천천히 해. 있어 있어. 드랙 좀 풀어줘. 아, 너무 힘 빡 풀어가면 네가 판단해서. 어, 예. 너무 풀었나? 너무 풀었으면 잠궈야 돼. 텐션 잃지 마. 텐션 잃지 마. 텐션 잃지 마.
텐션 잃지 마. 그렇지. 잘한다. 뜰채 봤어. 뜰채 봐서 그래. 뜬다, 뜬다. 로드 좀 깔아라. 뜬다. 뜬다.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커. 뜬다, 뜬다. 또 뜬다. 천천히 해. 다 왔으니까 천천히. 거의 다, 아, 쇼크가 나와야 돼, 일단. 아, 저기 있다. 어, 힘 많이 빠졌어. 힘 많이 빠졌으니까 천천히 해. 펌핑하면 안 돼. 힘 많이 빠졌으니까. 이리 와. 나왔다. 거의 나왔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와, 와, 뜰채 보고 그냥 도망가 버리네.
아, 이렇게 하고.
이제, 야, 배 좀 세워봐. 천천히 좀 세워봐. 어, 좀만 세워봐. 뜰채 봤냐?
어, 야, 그래, 야,
됐다. 잠깐. 됐다. 됐다, 됐다. 이번엔 될 거야. 천천히 대세워. 천천히 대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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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천천히 와, 그냥. 천천히 오게. 오게, 오게. 어, 천천히. 와, 씨. 야.
이리 와. 어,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야. 후. 따오기, 따오기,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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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자다, 팔자. 와, 씨.
어.
미쳤다, 씨. 야. 와, 씨. 야, 완전 꿀꺽 삼켰다. 꿀꺽 삼켰어. 아가미에 박혔다, 아가미. 어? 자, 첫 수에 나온 팔십삼짜리 민농어 따오기입니다. 우와, 죽인다, 죽여. 죽여요.
이렇게 끌려오다가 한 마리 오면 진짜 좋겠다 했는데 지금 안 좋은 거야.
채비 세팅 다시 해. 어?
어?
채비 한번 다시 묶어.
어. 여기가 더 쓸렸다.
어, 다 쓸렸어, 지금. 쓸리고 난리 났어. 와, 씨.
어.
그냥 드래그을 풀 때 딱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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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확확 풀잖아.
발 줘봐.
그러면은 나중에 잠궈먹질 못해. 조정이 안 돼. 텐션을 좀 잃지 않는 선에서 드래그을 풀어줘야 돼. 왔어! 나 깔따구!
로드부터 옆으로 옮겨야겠는데? 바로 떠. 작으니까. 내가 할게. 다 했으면 떠. 떠줘. 아, 빵이 왜 빵이 뒤지냐 오늘 다.
어, 작지 않은데? 어, 작지 않은데?
떠버려. 떠버려. 아, 잘못 떴다. 떴냐?
어떡해, 어떡해!
아니, 아니야, 괜찮아. 따라가지 말고 앞에서 대가리만 꺾을 때가 기다리면 돼. 야, 씨, 깔딱 아니었는데?
어.
자, 실자 턱걸이 민농어가 하나 나왔습니다.
꽝인데?
잠시만 찍어.
그리고 여기 논다? 어, 오빠 거다. 엄마 건가? 아닌가, 오빠 거.
확실히 천천히 하니까 뭐, 뭐. 어?
아, 난 고기가 빠질까봐 이거를.
짜릿했겠다 진짜 유나야. 어? 하세요, 하세요. 너 이쪽 와서 공양해. 나 저쪽 좀 공양하게. 조심해.
아, 발 시려.
발 시려. 여기 있는데 지금 미련 없이 다른 데 한번 탐색해봐야 되나? 미련 없이 다른 데 한번 탐색해보자. 여기 한번 딱 한번 저거 하고 요 뒤쪽 라인으로 왔어! 그렇지! 있다니까. 요 앞에 내가 아까 말한 데 있잖아. 떠줘. 한번 떠줘. 요, 요, 작은 걸로 떠 그냥. 어. 오케이. 자, 배스 하나 나왔습니다.